올림픽 정신은 현대 올림픽 부활 이후 지속적으로 발전해온 개념으로 스포츠, 문화, 교육을 통해 실현되는 보편적인 윤리와 가치를 의미합니다. 그 핵심 가치는 탁월성, 존중, 우정입니다. 탁월성은 개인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선수들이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어 최고의 성과를 내는 것이 이에 해당됩니다. 이는 단순히 메달을 따는 것뿐만 아니라 자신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여 최선을 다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선수들은 훈련과 노력을 통해 자신의 기량을 끊임없이 향상시키고 경기에서 최고의 기량을 발휘하여 관중들에게 감동을 선사합니다. 존중은 자신과 타인, 규칙과 환경에 대한 존중을 뜻합니다. 선수들은 경기 규칙을 준수하고 상대방을 공정하게 대우해야 합니다. 또한 스포츠 시설과 자연환경을 보호하고 존중해야 합니다. 이는 단순히 경기에서의 행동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의 태도와 행동에도 적용됩니다. 선수들은 상대방과 심판, 관중 등 모든 이해관계자들을 존중하는 자세를 보여야 합니다. 우정은 스포츠를 통한 상호 이해와 공동체 의식을 의미합니다. 선수들은 경쟁자들과 우정을 나누며 스포츠를 통해 서로 이해하고 존중하는 태도를 갖추어야 합니다. 이는 단순히 경기장 내에서의 행동뿐만 아니라 선수촌이나 문화행사 등 다양한 상황에서 발현됩니다. 선수들은 서로를 격려하고 지원하며 스포츠를 통해 인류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연대감을 느낍니다. 이러한 가치는 단순히 스포츠 경기에만 국한되지 않고 문화와 교육 영역으로 확장되어 왔습니다. 예를 들어 문화행사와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올림픽 정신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스포츠를 넘어 인류 전체의 가치와 이상을 실현하고자 합니다. 최근에는 환경 보호와 지속 가능성도 올림픽 정신의 중요한 부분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올림픽 개최 과정에서 환경 영향을 최소화하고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운영하는 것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이는 스포츠를 통해 인류 공동체의 지속 가능한 발전을 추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처럼 올림픽 정신은 스포츠를 통해 시작되었지만 점차 그 범위를 확장하여 인류의 보편적 가치를 실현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올림픽 정신이 더욱 발전하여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 데 기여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